아, 빤다 낄 거 그랬나?
야, 보물 끝나면 이제 그
보물 맵 좋지.
음.
동의문 하겠지. 보물 이기면.
아, 집들이.
경험치 왜 2밖에 안 차요?
<laughs> 신공이요?
오늘 하루 동안 게임을 10시간 이상 켜서 그래요. HT님 어서오세요.
오늘도
민수님 어서오세요.
오늘도 새벽에 그 트랙라인 돌려놓고 자자.
아, 야, 그거 유저 두 명 끼니까 계속 이기더라.
그래?
응.
그걸 또 모니터링 해봤어?
너 자러 갔을 때 나 동이랑 얘기하면서 그냥 계속 봤어.
어, 좋다. 아!
야, 씨, 앞에 <laughs> 징글 맞다. 다오가 몇 마리요?
오늘 계속 억울하게 죽는데.
아, 야, 우리 램공이도, 야, 램공이가 제일 억울할 것 같은데? 야, 루아님 몸빵 개 잘해. 어, 야, 씨.
1등 하면 돼?
어, 1등 하면 돼.
오케이.
우와.
루아님도 우리처럼 열악한 환경에서 중국 서버를 하셨잖아. 그러니까 몸싸움을 잘할 수밖에 없는 거야.
아, 그러네.
내 멘탈은 갑이야.
어,
야, 이번에 글로벌 웨이브랑 하는데 좀 편하더라. 좋아서 살맛이 나더라.
응. 핑 좋으니까는.
확실히 나더라.
글로벌 진짜 할만해. 음.
맛이 안 나네.
그냥 달리셈 1등.
나 그 로비 이긴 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. <laughs> 로비 절대 못 이길 줄 알았는데.
뭐야 이거 앞에 길드 마스터야?
근데 로비가 어쩔 수가 없었던
나,
아니, 아니.
게
저요, 저.
그거 오리야.
중국 서버에서 로비하면 나 맨날 그 애들 그 코너에 박혀있는 거 맞고 죽고 그래가지고.
아, 씨.
로비가 계속 좌로 꽂고 그다음 우로 꽂고 계속 반복되잖아.
아 뭐야 이거 알림.
코너마다 애들이 안 간다고.
음.
그게 방음글로 처리돼가지고.
현우님 hi.
로비가 진짜 핑 차이가 진짜 심한 것 같아.
와, 이거 안 죽네? 와, 씨. 개 잘해.
One to
야, 가오리
낚시
go, one to go.
잘한다.
라인? 아, 까비?
아 씨발.
One to go, one to go.
나이스.
오케이, 나이스, 나이스.
어휴, 신도님, 어휴.
원투. 어? 어, 뭐야, 다행이다.
죽고.
아, 순간 떨어졌어.
세 명 따냈네?
<laughs> Perfect, perfect.
아 우리 팀 팀원 봐라.
와, 퍼펙, 퍼펙, 퍼펙.
어, perfect, perfect.
와, perfect legend, perfect legend, perfect
와, 퍼펙,
야, 야, 팀탄노,
legend.
와.
팀탄노.
아 오케이, 오케이.
Perfect legend, 팀탄노,
팀탄노, 팀탄노.
<laughs> 어 오케이.
팀탄노, 팀탄노.
누가 미스틱 아니랄까봐 거기 떨어지네.
<laughs> 야, 미스틱 저기 떨어진 거 맞아?
뭐라고? 뭐라고?
야, 너 지금 미스틱 비하 있냐?
아 미스틱
<laughs>
아, 야, 맞아. 야, <laughs> 우리 길마 미스틱이야.
비함.
아니, 근데 동의판 듣기는 싫거든?
바이,
노노중이
<laughs>
바이.
모바일카트 더 잘해요. 타 스트리머 언급 자제 부탁드립니다.
렉 심해요? 왜 그러지? 트위치가 문젠가?
지금 트위치 서버가 이상한 듯?
야, 유튜브 서버도 이상해.
그냥 국내 인터넷이 이상한 거 아닐까 이 정도면?
그럴 수도. 와, 야, 씨, 누구 나를 쳤는데 나 날라갔어.
기분 탓이야 그거.
어, 아닌데, 게임 다 아닌 것 같은데?
맞아.
형 중국이었으면 메비탈 했어.
아, 그러네.
와, 이거 여기서 한 명도 순간이동 안 해.
<laughs>
미쳤어.
야, 이쯤 되면 누구 벽에 박혀 있어가지고 역주행해야 되는데.
맞아.
아, 민기였구나. 갑자기 뒤에서 똥꼬 찌르길래 누군가 하고 봤더니 야, 씨발, 나 이제. <laughs>
<laughs>
램공아 가자. 아, 뭐야?
아, 시야만 핑이 이상하니까 저거네, 팔고네.
불쌍한 놈. 우리의 10개월간의 고통을 느껴봐라.
<laughs> 더 느껴야 되네, 그러면.
아니. 와, 이씨, 투구 성공한 건데.
이제 시작일 뿐이야.
그러네.
이제 5일밖에 안 됐어.
<laughs>
6일 아님 6일?
아, 6일이야? 몰라, 몰라 이제.
그런가?
야, 뉴스타임 블럼 이틀밖에 안 남았어.
아니 세.
어, 그러네.
하루인가? 하루인가 이틀인가?
와.
경솔질 오겠다.
큰일 나. 경손실 오지게 남 이제.
어차피 다들 40렙 찍지 않았어?
이제 더 이상 레벨 올릴 필요 없음.
아, 나 못 찍어.
만렙 찍은 거 아니면.
아니, 아니 루츠도 두 배잖아.
아, 그러네. 아, 루손실 존나 경우네.
맞아. 아까 이거 물어보신 분 여기서 컷하고 미리 드리블 이렇게 하세요. 그러고 이제 여기서
카쟁.
그러면
어?
멈추고.
죽어요.
예.
아, 그러면 야, 죽는데?
<laughs> 야, 너 강자 제로한 거 맞지?
민기야 뒤에 작업 보여줘.
2357.
어? 아니 그걸 이제 말함?
뒤에 작업 보여줘.
2357.
막았음, 막았음, 막았음.
오케이, 오케이.
맞아. 아니, 10가능, 10가능.
나이스.
<laughs>
10가능.
야, 근데 앞에 원투를 못 뽑아.
나이스.
아, 뭐야?
야, 막았어, 막았어.
아이, 아니 나,
야, 빨리 원투만, 원투만.
가능은 무슨.
아, 못 박아. 씨.
<laughs> 어, 우리 팀.
<laughs>
어, 황영님 안녕하세요.
아, 우리 팀 잘하네.
어, 그럼.
음.
너가 1등 했으면 이겼지.
에휴.
분명 방금 배와 대장전을 치르고 와는.
아니 민기 근데 팀한테 들은 게 아니야. 내 소리 듣고 했어. 어떤 거부터 야 민기 작업 한
<laughs>
혼자 작업.
건데. 진짜 해주네.
아, 저희 원래 길드원끼리 화목하게 잘 싸워요. 예.
네.
야, 저 지우지우 추방이라 그냥 매니저 줘봐라 잠시만 오늘 하루만 관리 좀 해주게.
너.
왜, 뭐 했길래.
지금 동호형 방송이에요.
아이씨.
아, 진짜.
그냥 자를게요.
<laughs>
예, 차단.
나락에 나라맡길 드리프트 노잉만 남았습니다. 와, 축하해요, 진짜.
아, 진짜?
지금 미친 새끼
아까 호준이 형 언급하고 지금 동호 형 언급하는 거 보면은 그냥
아, 지금 네 번째야 저거. 또 해 지금. 야, 계속한다 쟤. 도배한다 지금.
강티.
미친 새끼야.
강퇴.
네.
마이 개새야.
강티 새끼야.
네, 모바일 카트 풀강이에요, 5강.
미친 새끼야.
오면
잘가 이 새끼야.
개세야.
오면 까방권 사셈.
개세야.
<laughs> 가방권 사.
까방 <laughs> 아, 특별회원권 사라.
<laughs>
있어?
<laughs> 까방권.
<laughs> 골신님 안녕하세요.
오면 까방권 사셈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!
5,900원 투자해서 까방권 사라. 패자다, 리얼.
3,900원 아니었어, 특별회원?
그런가? 몰라?
야야, 동이야. 근데 이 중에서 후구가 너밖에 없어서 너한테 물어보는 건데 그 뭐냐, 코스튬 다 모을 거냐?
응? 뭐 나밖에 없다고? 뭐가?
코스튬 다 모을 거야? 후구가 너밖에 없잖아.
아, 코스튬 다 못 모아, 그거.
나 그거 포기하고 그냥 스피드차만 모을 거야.
나도 스피드차만 모으려고.
아, 그 세이버 사고. 세이버만 뽑으면.
나는 그거를 다 빌려서 타야겠다. 개꿀.
아, 근데 그 핑크 배치가 그냥 캐릭터만 좋은데 그게 코스튬이어가지고 좀 그런데.
그거는 차야, 차 모으는 거.
그러니까
아, 배지 무제 안 풀리나? 그 왕 배지라도 얻어야 되나 나중에?
그것도 1년이잖아, 근데.
다 죽였어.
아, 누구냐?
다 죽였어.
나이스.
나이스.
레몬 봐봐.
아주 아주 멋져, 아주 멋져.
그냥 배지는 캐릭터는 무조건 1년이야. 코스튬 캐릭터도.
답도 없네.
응,
이건 7, 8, 9잖아.
이제 무제한 풀었으면 좋겠다, 진짜로.
코스튬을 무제로 풀면 뭐해. 그 캐릭터가 무제가 아니야, 근데.
인정.
암만 질리도록 쓸 수 있다고 하더라도 무제랑 기간제는 느낌이 다르지.
그치, 그치.
인정, 인정.
배지 그 경로가 그거밖에 없지 않나?
아니, 기간제로, 야, 기간제로 막 3천을 이렇게 줘도 찝찝할걸?
그 구강 배지?
그냥 딱 무제하는
<laughs>
아, 인정, 인정, 인정.
게 낫지.
어 뭐야, 현우님 1등이네. 잡으러 가야지.
생각해보니까 그거 구강 배지도 365일인가 그거던데. 중섭 때.
아니, 현우 쟤는 그 큐큐나 하러 가지 왜 왔냐? 야, 빨리 빨리,
<laughs>
뭐라고요?
현우.
뭐라고요?
존나 말넘심, 와, 씨발.
뭐야? <laughs>
큐?
아이씨.
아 망했다.
아니, 큐
큐큐 버려놓고.
말넘심.
아, 여기 있냐? 현우?
예,
야, 못 넘어갔어.
아이씨.
아이씨.
최소 2, 3, 4야.
아, 현우 여기 있구나. 현우야, 미안하다. 그 농담이다, 농담.
아, 순위 어부지리
큐하러 가야겠다.
아,
좋았고.
나이스.
검은아이 게임 채널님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배지 무제한이 그 오비 서버에는 무제한이 있지 않았어?
내가 뭐,
아
그때는 그냥 우편함으로 다 보내줬지.
그건 그냥 준 거지. 어.
그러니까.
캡처보드요?
대용 계정이니까.
저 민기랑 동이랑 똑같은 거 써요.
우.
나 웃긴 게 그 시아 아 현우님인가? 아무튼 누구 많았는데 밀어줘가지고 신동이까지 막혔어.
나이스.
그래서 어부지리 난 3등 돼.
개꿀잼.
음.
어.
중카 모바일 금첸 나왔냐고요? 아니요, 안 나왔어요.
금첸?
금첸이 뭐야?
금첸이 그거잖아.
그 첸첸의 금잔디 그거 한 거 아니야?
어, 그 빠빠빠 그거.
빠빠빠.
그
빠빠빠는 뭐야?
헬멧 쓰고 있는 거.
꽃보다 남자가 나왔던 거잖아.
아, 나 라인 안 좋다.
아니 이 꽃보다 남자를 몰라?
어떻게 꽃보다 남자를 모를 수가 있어?
요즘 시대는 모를 듯?
그거 안 본 사람도 있어?
야 잠깐만. 아, 시야 안 갔어. 너무 아픈데?
아니면 뭐 게임만 했나 보지.
그럴 수도 있지. 응.
그때 그 특유의 중이병스러운 감성이 존나 신기해서 봤었는데.
<laughs>
아, 인정.
찬다.
아, 어떤 놈이
어떤 놈?
야, 형수 안
난데? 난데?
어떤 놈이
튕겼는데 8등에만 있는데?
어.
어떤 놈이 디코 오지게 보내.
아, 어떤 놈이 디코 오지게 보낸다고?
응.
차단해.
아! 한 명 실수한다. 아, 씨.
뭐고?
아니야, 가오리랑 랭공이랑 실수하는데?
야야야, 거리.
이래서 04년들은
<laughs> 공세.
이거 가오리님이 할 말임?
틀.
뭐가요?
야, 시야 안 밀리는데?
저 공사임.
이거 팀 밸런스 안 맞는 것 같네요.
어, 그런 것 같다.
나있다.
어.
아니, 팀 탓하지 말자.
나있다.
팀 탓하지 말자.
동이 잘한다.
펑매드렸습니다.
개웃기네.
야, 나이 따한 사람 누구임? 마이크 너무 컸는데?
이거 내가 초반에 못 치고 가.
저 현우요, 현우.
아, 오케이, 오케이, 확인.
동님 카트러쉬에 흑기사나 백기사 나올까요?
나갔고. 우라늄님 안녕하세요.
일단은 그 로비 화면에 그러니까 게임 그 로딩 화면에 백기사 있는 거 보니까 나올 것 같아요. 백기사는.
안녕하세요, 우라늄님.
으하하하.
오케이, 나 인사 아주 반대스타일.
으하하하.